모기 때린다? 친다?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모기로부터 힐링! 모기 킬링! 여러분은 밤새 주무시기만 하세요. 모기는 모기 킬링이 알아서 쓱 싹! 무선이니까 방 안에, 거실에, 사무실은 물론 텐트나 차박할 때도 간편하게 걸어만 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강력한 전력망 파워 그리드가 모기가 직접 닿지 않아도 치지직! 근처에 오기만 해도 치지직!
잠 좀 자자, 잠 좀 자.
잠들만 하면 앵앵 짜증나는 모기! 이제 간단하게 버튼만 눌러주세요. 모기 자동 처리기 모기 킬링! 강력한 고휘도 LED 램프가 모기를 유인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강력한 전력망이 형성! 모기가 직접 닿지 않아도 근처에 오기만 해도 지지직! 깨끗하게 태워버리는 모기 천적 모기 킬링!
세상에 이 많은 모기 좀 봐.
보십시오. 매일 아침 수북한 모기 때 툭툭 털어버리면 모기 청소 한 번에! 밤새 모기에 뜯기시겠습니까? 밤새 모기 추적하시겠습니까? 이제 모기 잡을 땐 모기 킬링!
아, 우리 애기 모기 물리면 어떡하지?
뭘 걱정해. 모기 킬링이 있는데.
여러분은 푹 주무시기만 하세요. 모기는 모기 킬링이 알아서 싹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가볍고 부피가 작아 휴대도 좋은 편. 방 안에서 낮잠 잘 때, 사무실에서 일할 때는 물론 선이 없는 무선형이라 모기가 많은 수산시장, 습한 계곡이나 개울, 한여름 캠핑할 때나 낚시할 때 그냥 두어도 좋고 고리에 걸어서 간단하게 쳐! 핸드폰 충전기, 노트북 등 충전도 간편하게, 눈에 부담이 적은 은은한 불빛, 아이들 손가락보다 얇은 촘촘한 보호망, 안전까지 한 번에 평생 모기로부터 해방! 모기 킬링 한 세트가 파격 특가 29,800원, 29,800원으로 평생 모기 걱정 끝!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할인 혜택까지 지금 전화주세요. 전염병의 온상지 모기! 잘만 하면 엥 시끄러워 잠 못 자고, 물려서 가려워서 잠 못 자고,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모기 킬링! 첫째, 주무시는 동안 모기 킬링! 독한 화학 성분, 화상 위험 NO! 여러분은 아무것도 할 필요 없습니다. 불 끄고 주무시기만 하시면 울트라 바이올렛이 모기를 유혹! 직접 모기를 잡지 않아도 모기가 알아서 다가와서 알아서 사라져버리는 신기술! 밤새 모기 잡으러 고생할 필요 없이, 모기 물려 고생할 필요 없이, 모기 잡을 땐 모기 킬링!
둘째, 강력한 전력망 파워 그리드. 여러분은 밤새 주무시기만 하세요. 모기는 모기킬링이 알아서 쓱싹! 눈에 보이지 않는 강력한 전력망 파워 그리드가 모기가 직접 닿지 않아도 지지지! 근처에 오기만 해도 지지지! 셋째, 언제 어디서나 모기는 모기킬링! 가볍고 부피가 작아 휴대도 좋은 편. 방 안에서 낮잠 잘 때, 사무실에서 일할 때는 물론 선이 없는 무선형이라 모기가 많은 수산시장, 습한 계곡이나 개울, 한여름 캠핑할 때나 낚시할 때 그냥 두어도 좋고 고리에 걸어서 간단하게 쳐! 보십시오. 매일 아침 수북한 모기떼 툭툭 털어버리면 모기 청소 한 번에 평생 모기로부터 해방! 모기킬링 한 세트가 파격 특가 29,800원, 29,800원으로 평생 모기 걱정 끝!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할인 혜택까지 지금 전화주세요.